어머니의 무릎 수술로 인하여 일월에 잠시 한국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갑자기 터진 전염병으로 한국에서 다시 중국으로 못 돌아가게 되었고 하고 있던 모든 일은 중단되었습니다. 중국에 남겨두고 온 책임들로 인하여 오 개월 동안 제 시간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다시 돌아갈 날만 기다리면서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. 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었고 하나님의 뜻하심을 믿으며 한국에 정착하고자 마음먹었습니다. 그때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제게 다시 처음부터라는 문장을 마음의 감동으로 주셨습니다. 오랫동안 섬겼던 모 교회에 돌아왔어도 처음처럼 다시 훈련받고 반듯하게 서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새가족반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구원이라는 주제의 강의를 들을 때 소름이 돋았습니다. 추상적으로만 다가왔던 구원의 증거들을 배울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매주 새가족반을 시작하고 복잡했던 저의 삶에 조금씩 하나님의 기준점이 다시 생기고 있었습니다. 그 기준점으로 복잡한 상황들을 하나씩 정리해 나가기 시작하였습니다. 훈련을 통해서 고난을 이겨야 한다는 권준호 목사님의 말씀대로 저에게 닥친 고난들을 스스로 훈련하면서 넘어갈 자신이 생겼습니다. 저에게 있어 이번 새가족반은 새 인생을 사는 것과 다름없습니다. 제자훈련의 가장 첫 시작점인 새가족반은 저에게 있어 다시 시작입니다. 새가족 공부 이후에는 제자훈련을 끝까지 수료하고 싶습니다. 오 년 전 중국에 가야 한다는 핑계로 확신반을 수료하지 못하였습니다. 이번에는 꼭 새가족반부터 셀리더반까지 수료하여 신앙의 성장을 이루고 싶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시간만 가능하다면 제자훈련을 쉬지 않고 하고 싶습니다. 어, 오 주 동안 새가족반을 무사히 잘 마치게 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를 열심히 교육해주신 권준호 담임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이 새가족반을 하면서 항상 수은 형제 옆에 앉았었는데요. 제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늘 체크해주고 또 오늘 내용은 어땠는지 물어봐 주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어, 셀리더인 수은 형제에게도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